大家好，欢迎大家收看我的视频。 안녕하세요. 란박사 중국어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강의입니다. 파트 삼의 마지막 강의인데요. 제십오 강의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주로 길을 물어보기 또는 날씨 관련, 영화 내용 관련, 뭐 휴대폰 관련, 뭐 선물하기 등등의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하나하나씩 음, 힘내서 마지막이 보이니까요. 힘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요. 일 번 문제. 请问去超市怎么走? 자, 请问 하는 거는 말씀 좀 묻겠습니다. 라는 말인데요. 去超市, 超市는 마트입니다. 자, 그래서 去超市 하면 마트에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합니까? 라고 물어봤네요. 去超市怎么走? 자, 길 물어볼 때 답변요. 긍정답이요. 肯定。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 아, 그렇겠네요. 자, 먼저요. 往前走. 길을 물어봤을 때 往은 어느 어느 쪽으로 하는 말인데요. 前 앞으로 쭉 가세요. 누군가 나한테 길을 물어보면은 우리는 자동적으로 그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서게 되죠. 자, 그래서 쭉 앞으로 가다가요. 到十字路口,到 도착하다. 어디에 도착해서요? 十字路口. 사거리에 도착해서요. 십자죠, 십자. 사거리에 도착해서 路口는 원래는 골목 입구, 길 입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往右拐. 자, 여기에서 拐라는 말요. 꺾다, 방향을 틀다 라는 말이에요. 자, 그래서 往은 어느 어느 쪽으로, 往右拐, 우측으로 꺾으세요. 우측으로 방향을 전환하세요. 马路는 큰 길입니다. 큰 길. 马路右边, 큰 길 우측에 就是 바로 그곳입니다. 이런 말이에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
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 음, 보통 있네요. 走五分钟就到了. 자, 여기에서 走는 걷다 또는 가다 다 됩니다. 차로 했을 때는 이동하다고 되겠죠. 걷다에 원래는 走는 걷다의 뜻인데요. 차로 이동하다라는 뜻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 분만 가면 就 바로 到了 도착합니다 라고 했네요. 走五分钟就到了. 다시 한번요. 走五分钟就到了. 자, 전체 한번 들어볼까요? 긍정답이요. 肯定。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走五分钟就到了。 긍정답이에요. 자, 부정답 한번 볼까요? 对不起，我也不知道，我也是外地来的，对这儿不熟悉라고 했네요. 자, 볼까요? 对不起, 죄송한데요. 我也不知道, 저도 모릅니다. 라고 했네요. 我也是 저도입니다. 뭐가요? 外地来的. 여기에서 外地,外地는 타지방, 외지를 얘기합니다. 外地来的, 외지에서 온 사람입니다. 对这儿, 이곳에 대하여, 对 뭐뭐에 대하여, 对这儿 이곳에 대하여, 不熟悉 익숙하지 않습니다. 자, 熟悉는 익숙하다 라는 말인데요. 不熟悉 하면 익숙치 않습니다. 그런 거겠죠. 자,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부정. 对不起，我也不知道，我也是外地来的，对这儿不熟悉。对不起，我也不知道，我也是外地来的，对这儿不熟悉。对不起，我也不知道，我也是外地来的，对这儿不熟悉。 자, 전체 문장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긍정과 부정을 같이요. 请问去超市怎么走？肯定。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走五分钟就到了。 부정요. 对不起，我也不知道，我也是外地来的，对这儿不熟悉。 좀 빨리 해볼까요? 往前走，到十字路口往右拐，马路右边就是，走五分钟就到了。
부정이요, 否定。对不起，我也不知道。我也是外地来的，对这儿不熟悉。 음, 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번 볼까요? 我觉得屋里有点热，你觉得呢？ 아, 자, 觉得 느끼다, 생각하다. 我觉得 어, 나 그런 것 같아. 屋里 집 안에 有点热 좀 더운 것 같은데 你觉得呢? 너는 어때? 그런 말이에요. 음. 자, 그러면 어, 집 안에 있던 사람은 어떻게 했을까요? 我也觉得很热. 나도 덥다고 느껴. 我们把窗户打开通通风吧. 우리 把窗户，窗户는 창문입니다. 把窗户打开 창문을 열어서 通通风吧. 음, 바람 좀 통하게 하자. 아, 환기 좀 시키자. 그런 말이에요. 通风, 바람이 통하다 라는 말인데요. 같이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긍정답. 我也觉得很热。我们把窗户打开，通通风吧。我也觉得很热。我们把窗户打开，通通风吧。我也觉得很热。我们把窗户打开，通通风吧。 음, 긍정답이었고요. 자, 부정 한번 볼까요? 我也一样. 나도 그래. 真不巧. 불행하게도, 공교롭게도. 昨晚我家的空调坏了，不好使了. 음, 昨晚 어제 저녁, 昨天晚上을 昨晚이라고 하고요. 我家的空调坏了.空调는 에어컨입니다. 坏는 고장나다. 그래서 어, 우리 집 에어컨이 어제 저녁에 고장났어요. 不好使了.不好使.不好使는 사용이 안 된다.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 말이에요. 不好使了. 말을 잘 안 들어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我也一样。真不巧。昨晚我家的空调坏了，不好使了。我也一样。真不巧，昨晚我家的空调坏了，不好使了。 자, 전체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긍정과 부정, 질문까지 같이요. 我觉得屋里有点热，你觉得呢？肯定 긍정이요. 我也觉得很热。我们把窗户打开，通通风吧。
否定。我也一样，真不巧，昨晚我家的空调坏了，不好使了。 좀 빨리 해볼까요? 肯定, 긍정요. 我也觉得很热，我们把窗户打开通通风吧。否定。我也一样，真不巧，昨晚我家的空调坏了，不好使了。 음, 자, 이 번이었습니다. 삼 번 문제 계속 한번 볼게요. 今天的电影没意思，你觉得呢？ 자, 电影은 뭐죠? 영화입니다. 没意思, 재미가 없어요. 자, 有意思는 재미있다 입니다. 没意思는 재미없다. 你觉得怎么样? 네 생각은 어때? 네 느낌은 어때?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今天的电影没意思，你觉得呢? 거기에 대한 답변 볼까요? 긍정 답변. 我也一样. 나도 같아. 一样은 같다죠. 白花钱看了，又浪费时间，真是的。 자, 여기에서 白花钱，白花는요, 힐백자를 썼는데요. 여기에서 희다의 뜻이 아니고요. 부사어로서 괜히 헛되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花钱는 돈을 쓰다죠. 괜히 돈을 썼어. 그건 뭐예요? 헛돈을 썼어. 그 말이에요. 又浪费时间,浪费 낭비하다 라는 말인데요. 시간도 낭비해서 真是的. 아, 정말 뭐 짜증나 뭐 이런 식으로 책망할 때 真是的 이렇게요. 아, 자, 다시 한번 긍정 답변 볼게요. 我也一样，白花钱看了，又浪费时间，真是的。我也一样，白花钱看了，又浪费时间，真是的。我也一样，白花钱看了，又浪费时间，真是的。 음, 자, 긍정 답변이었고요. 부정 답변 볼까요? 我觉得不错，内容有一点难懂，可是值得再看一次。 볼까요? 我觉得 내 생각에는 不错. 오, 좋은데? 괜찮은데? 内容, 자, 内容은 내용입니다. 内容有点难懂.
난은 어렵다. 懂은 이해하다. 그럼 难懂. 내용은 이해하기 어려운데 可是 그러나 值得 值得는 할 가치가 있다 라는 말이에요. 值得再看 다시 한번 보다. 再看一次. 어, 다시 한번 볼 만한데? 음, 그런 뜻이에요. 같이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我觉得不错。内容有一点难懂，可是值得再看一次。我觉得不错，内容有一点难懂，可是值得再看一次。我觉得不错，内容有一点难懂，可是值得再看一次。 자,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今天的电影没意思，你觉得呢？ 긍정 답변, 我也一样，白花钱看了，又浪费时间，真是的。否定， 부정, 我觉得不错，内容有一点难懂，可是值得再看一次。 자, 좀 빨리 해볼까요? 今天的电影没意思，你觉得呢？我也一样，白花钱看了，又浪费时间，真是的。否定，我觉得不错，内容有点难懂，可是值得再看一次。 음, 말하는 것처럼 한 거예요. 그죠? 자, 사 번 문제 봅니다. 자, 좀 힘 좀 냅시다. 加油吧. 음, 사 번요. 又打不通了，该买一部新手机了。打不通. 자, 여기에서 打는 때릴 타자인데 打不通 통화가 안되네요 라고 했네요. 打不通 또 통화가 안 되네. 该买一部新手机了. 어, 하나 휴대폰 새 거 사야겠네. 살 때가 됐네. 그런 말이에요. 어, 여기에서 휴대폰의 양사 部, 어, 手机는 휴대폰이죠. 어, 새로 하나 사야겠네 라고 했네요. 그랬더니요. 旧的不去，新的不来，已经用了四年多了，该换新的了。 볼까요? 旧的不去，新的不来 숙어입니다. 아, 낡은 것이 가지 않으면 새 것이 안 와. 그건 뭐죠? 낡은 건 버려. 그래야 새 거 사지. 已经 이미 用了 사용했다. 四年多了 사 년 넘게 사용해서 여기서 多는 많다의 뜻이 아니고요. 사 년 넘었어요. 그 말이에요. 该换新的了.该 뭐뭐뭐뭐 할 때가 되었다. 换 바꾸다, 新的 새로운 것 바꿀 때가 됐어. 그 말인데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旧的不去，新的不来。已经用了四年多了，该换新的了。旧的不去，新的不来。已经用了四年多了，该换新的了。旧的不去，新的不来。已经用了四年多了，该换新的了。 보충 볼까요? 一会儿我陪你去挑一部吧。一会儿 잠시 뒤에 我陪陪는 동반하다. 我陪你去 내가 너를 동반해서 갈게. 가서 뭐 해요? 挑一部吧. 挑는 고르다 라는 말이에요. 一部 하나 고를, 골라줄게. 一会儿我陪你去挑一部吧。一会儿我陪你去挑一部吧。一会儿我陪你去挑一部吧。 자, 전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又打不通了，该买一部新手机了。旧的不去，新的不来，已经用了四年多了，该换新的了。一会儿我陪你去挑一部吧。좀 빨리 해볼까요? 旧的不去，新的不来，已经用了四年多了，该换新的了。一会儿我陪你去挑一部吧。 음, 사 번입니다. 자, 마지막 오 번 문제입니다. 你要给谁买自行车？自行车는 뭐였죠? 자전거를 自行车라고 합니다. 누구한테 사주는 겁니까? 라고 물어봤는데요. 자전거를. 我要给我儿子买。明天是他的生日。当做生日礼物. 음, 그랬네요. 给儿子，儿子는 아들입니다. 给我儿子买, 아들한테 사주는 거예요. 明天是他的生日, 내일은 그의 생일이라서요. 当做生日礼物, 생일 선물로 주는 겁니다. 자, 我要给我儿子买.
明天是他的生日，当做生日礼物。我要给我儿子买。明天是他的生日，当做生日礼物。我要给我儿子买。明天是他的生日，当做生日礼物。 보충 한번 볼까요? 我想他肯定很喜欢. 아, 我想 내 생각에는 他肯定 긍정코 반드시 很喜欢 어, 너무 좋아할 거예요 라고 했네요. 我想他肯定很喜欢。我想他肯定很喜欢。我想他肯定很喜欢。 자, 전체 문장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你要给谁买自行车？我要给我儿子买。明天是他的生日，当做生日礼物。我想他肯定很喜欢。 좀만 빨리 해볼까요? 我要给我儿子买。明天是他的生日，当做生日礼物。我想他肯定很喜欢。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세요? 모두 파트 삼 십오 초 답하기를요. 어, 십오 강에 나누어서 풀어봤습니다. 칠십 문항을 풀어봤습니다. 그러면 본인한테 맞는 답변을 역시 항상 강조하는데요. 어, 뭐 TSC 시험에는 표준 답안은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각자 본인의 수준에 맞게, 그쵸? 짧으면 짧은 대로, 어, 많이 공부했으면 좀 길게, 나는 고급을 해야 한다면 좀 더 길게, 더 유창하게, 그렇게 본인한테 맞게끔 여기에서 나한테 와닿는 내용으로 만들어서 복습해 보도록 하세요. 생각보다 파트 삼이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유창성과 순발력 꼭 좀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세요. 好，大家辛苦啦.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再见. 수고하셨습니다.